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수학 2학년 1학기 몇 단원? 1단원 세 자릿수 문제. 선생님이 세 자릿수 문제인데 오늘은 중요한 게 있어. 친구들이 열심히 안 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이걸 넣었어. 뭐야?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거 선생님. 너희들한테 2학년 때 1학년 2학기 한 10월부터 너희들한테 외우라고 했던 거. 구구단. 선생님 어떻게 하라고? 지금 돌고 있지? 빨간 글자로 뭐? 무조건 외워라. 무엇을? 딱. 이거 무조건 외워야 돼. 1은 2, 2, 4. 선생님이 만약에 4, 4 물어보면 뭐야? 16이 튀어나와야 되고, 자 이렇게 지웠어. 그러면 6 곱하기는 18이야. 뭐가 들어가야 돼? 3. 이렇게 머릿속에 딱딱딱 나와야 되니까 선생님이 영상에도 넣어놓는다. 구구단을. 선생님 이거 열심히 쳤어. 그러니까 친구들도 무조건 외워줘. 알겠지? 이걸 모르면은 이번 문제 힘들 수도 있어. 그러기 때문에 구구단 외워. 자, 저번 시간에 했던 거 100은 뭐였어? 100이라고 읽고 100이라고도 읽고 그 다음에 10이 10개라고도 했고 선생님 식 어떻게 쓴다고 했어? 10 곱하기 10도 있어. 자, 100은 1이 100개면 100이야. 두 번째, 10이 10개면 100이야. 선생님 이거 뭐라고 했어? 하나당 10이라고 했지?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 자, 10이 10개니까 100이 되는 거 맞지? 너희들 눈으로도 선생님이 보여줬어. 자, 그 다음 뭐야? 100이 한 개면 100이다. 자, 이거 구구단 외웠다면 금방 할 수 있고 이것도 식으로도 바꿔야 돼. 자, 1 곱하기 100은 100이다. 10 곱하기 10은 100이다. 100 곱하기 1은 100이다. 자, 이제 구구단이 너희들한테 머릿속에 나올 거야. 이거 외우고 있어야 돼. 딱 문제를 봐도 이렇게 한글로 적혀 있어도 이런 식이 머릿속에 딱딱딱 나올 정도로 구구단을 외워라. 알겠지? 자, 이제 문제가 나올 거야. 10이 10개면 뭐라고 했어? 근데 100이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어, 안 했어? 근데 친구들이 잊은 게 있어. 이게 어떻게 왜 100이 되는지 몰라. 10 곱하기 10이야. 이걸 선생님이 지금 세로식으로 갖고 왔어. 자, 얘들아, 0 곱하기 0은 뭐야? 0. 그 다음 0 곱하기 1은 0. 그 다음에 1 곱하기 0은 0. 그 다음에 1 곱하기 1은 1. 그래서 다 합치면 100.
이런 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뭐라고? 100. 세로식 너희들한테 구구단 외우는 것도 힘든데 선생님이 지금 두 자릿수 곱셈을 너희들한테 시켜. 왜? 제일 쉬운 건 지금 이렇게 뒤에 0이 있을 때니까. 만약에 여기 뒤에 5가 붙고 4가 붙고 하면은 너희들이 더 어려우니까 지금부터 구구단을 외우고 선생님하고 두 자릿수 곱셈을 한다면 2학년 2학기, 3학년 1학기 때 이렇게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어렵게 또 설명을 안 해도 돼. 제일 쉬울 때 친구들아 열심히 하자고. 자, 100이 몇 개? 5개면, 자, 이렇게 100이 5개야. 정말 쉽게 보여줄게, 친구들. 우리가 지금 선생님 두 자릿수 할 때는 어렵겠지만 5잖아. 그치? 0 곱하기 5는 뭐야? 0. 0 곱하기 5는 0. 5 곱하기 1은 뭐야? 5. 그래서 답은 500이야. 이렇게 두 자릿수랑 이렇게 한 자릿수 곱셈식은 달라. 그러니까 친구들 이 곱셈식을 세로식처럼 딱딱딱 적어서 선생님처럼 네모를 그리든 안 그리든 딱 너희들이 할 수 있게 연습을 해. 이 구구단 세로식 나중에 좀 지나면 세 자릿수 곱셈도 나와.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지금이 제일 중요하다고 여기에서 이 구구단을 한번 뺐어. 일부러. 이 단원에 없는 건데 선생님 일부러 넣었어. 미안해. 선생님이 악마라서. 근데 중요하니까 넣은 거야. 자, 다음 문제 보자. 52. 몇 개? 6개면 50 곱하기 6이야. 자, 이거 어떻게 하라고 했어? 6 곱하기 0은 0. 6 곱하기 5는 30이야. 내 친구들 왜 지금 이게 왜 30을 적어야 되는지 모를 거야. 이렇게 한 번, 그 다음 두 번 하면 10의 자리에서 곱셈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30. 그래서 답은 300. 친구들, 이거 선생님이 지금 그은 거 꼭 기억해라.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앞에 3이면 이 위로 3이 가는 거야. 우리 덧셈 했던 거 있지? 여기다 30 다 적어놓을까? 친구들, 그 우리 덧셈 시킬 때 하나 받아 올림 했던 거 있지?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흔들리지 마. 그래서 선생님이 덧셈식을 많이 넣어놓은 거야. 자, 이제 어이구 400이 아닌데 40인데? 40이 10개면 우리 아까 10 곱하기 10 했지? 이거랑 똑같은 거야. 0 곱하기 0은 뭐? 0. 0 곱하기 4는 0. 1 곱하기 0은 0. 1 곱하기 4는 4. 그래서 답은 400. 알겠지? 친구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상 끝. 세로식 곱셈 무조건 연습해봐. 선생님이 한 것처럼 하면은 쉽다. 네모 그려. 안녕.